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임영웅과 관련된 하루 동안의 기사를 총정리해드리는 임영웅 종합뉴스 시간인데요. 오늘 뉴스는 모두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뉴스는 오늘 방송될 뽕숭아학당 소식이고요. 두 번째 뉴스는 임영웅 효과로 행복한 기업 관련 소식입니다. 세 번째 뉴스는 다양한 영웅님 단신 뉴스 종합이고요. 네 번째 뉴스는 사랑의 콜센타 사서함 이십 호 개설 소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에 올라온 삼행시도 소개해드릴 텐데요. 발빠르고 정확하게 간단한 분석까지 덧붙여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매일 재미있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뽕숭아학당 예고 소식입니다. 오늘 방송되는 뽕숭아학당은 트롯 어워즈 생방송에서는 볼 수 없었던 비하인드 소식으로 꾸몄다고 하는데요. 긴장감 넘치는 시상식 칠십이 시간 동안 벌어졌던 사전 준비 모습부터 무대 뒤 각종 에피소드, 뜨거웠던 현장 분위기까지 다채로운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특히 이날 방송에서는 트롯맨 에프포의 수상 공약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다양한 아이디어 끝에 공약으로 채택된 것은 눈누난나 댄스 챌린지와 붐쌤 분장쇼인데 영웅님은 둘 중에 무엇을 할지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또한 트롯맨 에프포는 시상식에 참석하는 레전드 송해, 남진, 태진아, 설운도 등의 대기실을 찾아가 일일이 인사를 건네는 장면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송해님은 영웅님에게 앞으로 열심히 해 라고 응원을 보냈고, 태진아님은 이십일 세기 트롯의 주역이야 라며 칭찬을 건네기도 했다고 하네요. 또한 영웅님은 대선배 이미자님과 첫 만남을 앞두고 계속 소름이 돋고 선생님을 눈앞에서 볼 줄이야 라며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무대가 끝난 후 이미자님을 만나 특별한 조언까지 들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었을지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엠씨 데뷔전을 치르게 된 영웅님은 이동하는 틈틈이 진행 멘트를 연습하는가 하면 돌발 상황이 발생해 백스테이지 곳곳을 뛰어다니는 질주 본능 히어로 변신 모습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아슬아슬하게 진행석으로 돌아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미소 짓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 보이네요. 두 번째 뉴스는 임영웅 효과로 행복한 기업들 관련 소식입니다. 패션 기업 세정은 최근 임영웅 효과를 체감하고 있다며 영웅님이 착용한 의류 매출이 바로 올라가고 매진되는 상황에 미소를 짓고 있는데요. 영웅님의 팬층이 상상 이상으로 두텁고 소비 여력도 있는 마니아들이 많은 편이라고 하면서 코로나십구로 업계가 전반적으로 침체한 상황인데 영웅님의 활약으로 행복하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웰메이드 측은 이러한 감사함을 표현하기 위해 웰메이드 트롯송 두 번째 버전을 런칭하면서 영웅님의 시그니처 인사말 건행을 가사에 접목시키는 정성을 들였고, 나아가 인스타그램을 통해 영웅님의 친필 추석 인사 메시지까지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그 메시지에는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추석에는 즐거운 일이 많이 생기고 따뜻한 순간들로 가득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전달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고 하네요. 티바 두 마리 치킨도 마찬가지인데요. 영웅님을 광고 모델로 선정하자 인스타그램 언급량이 삼십 배나 급증하면서 업계 매출 일 위인 교촌치킨의 언급량을 뛰어넘게 되었다고 합니다. 티바 두 마리 치킨의 언급량 곡선을 보면 칠월부터 가파르게 상승하기 시작해서 팔월에는 교촌치킨을 앞지르며 전체 브랜드 중에 가장 많은 언급량을 기록했는데 이미 인스타그램에는 메이저급으로 성장하게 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영웅님을 광고 모델로 발탁한 지 딱 두 달 만에 거둔 성과, 실로 놀라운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다양한 단신 뉴스 종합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브리스톤 화보 소식인데요. 영웅님의 그윽한 눈빛과 미소를 담은 화보 두 장이 공개되었습니다. 녹색 시계를 차고 밝게 웃는 소년 이미지의 영웅님 모습과 강렬한 눈빛에 시크한 청년 느낌의 영웅님의 모습을 담아 소년에서 남성까지라는 컨셉의 다양한 컬러를 광고 컷에 담아내 주었네요. 브리스톤 관계자는 영웅님의 다채로운 이미지가 브리스톤의 브랜드 이미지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영웅님 청호나이스 공기청정기 광고 촬영 소식도 있는데요. 지난달 이십사일 영웅님은 바닥 공기에 중점을 두고 개발된 뉴 히어로 공기청정기 광고 촬영 당시의 사진을 공개하였습니다. 베이지색 바지에 흰색 셔츠를 받쳐 입은 사진인데요. 얼마 전에 공개되었던 아기를 안고 있던 사진과 동일한 헤어스타일에 동일한 복장으로 비슷한 장소에서 비슷한 시간대에 촬영된 것으로 보이네요. 또한 최돌 셀럽에서 기부천사로 등극되어 영웅님 이름으로 기부금 백오십만 원이 밀알 복지재단에 기부된다는 소식도 들어왔는데요. 영웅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뉴스는 사랑의 콜센타 사서함 이십 호 개설 소식입니다. 매주 목요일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는 전국 각지에서 걸려온 전화를 통해 신청자의 사연과 신청곡을 받은 후 탑식스가 즉석에서 신청곡을 불러주는 프로그램인데요. 그동안 데스매치라는 방식으로 각 분야를 대표하는 여섯 명과 탑식스가 노래 대결을 펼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변신을 해왔는데, 이번에는 신청곡을 사서함에 요청하는 사랑의 콜센타 사서함 이십 호를 개설했다고 합니다. 특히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아날로그 방식을 선택하여 편지에 담긴 따스함을 전달한다고 하는데요. 참가자들은 사랑의 콜센타 사서함 이십 호를 통해 왕년에 좋아하는 연예인에게 라디오 신청곡을 보내던 추억을 되살려 탑식스에게 사연과 신청곡을 전하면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사랑의 콜센타 사서함 이십 호에서는 사생대회, 개사, 삼행시, 백일장 등 다양한 주제가 펼쳐져 팬들의 참여를 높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변화된 주제에 맞는 사랑의 콜센타 사서함 이십 호 첫 번째 주제는 사생대회입니다. 신청자들이 탑식스 멤버 중 한 명을 지명해 그림을 보내면 탑식스가 직접 채택해 전화를 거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림 접수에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 뉴스는 제 채널에 올려주신 삼행시입니다. 앞으로도 댓글로 삼행시 적어주시면 영상 마지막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이치에스씨님은 육관왕을 축하하기 위해서 트롯 어워즈 오행시 써주셨는데요. 트, 트롯 백 년 축하의 무대 역사를 돌아보며, 롯, 로또 맞은 웅이 팬들 응원으로 심쿵대던 밤, 어, 어화둥둥 대선배님들 폭풍사랑 받으며, 워, 워찌 이리 빠른 세월 야속타 가지 마라, 즈, 주르르 흘리는 감사의 눈물 대상님 감동이어라, 영웅시대 건행 사랑합니다. 라고 써주셨고요. 김화숙님은 육관왕 삼행시 써주셨네요. 육, 육신이 건강해야 항상 국민들께 노래 불러줄 수 있습니다. 관, 관심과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계속 우리 곁에서 노래 불러주세요. 왕, 왕의 자리까지 왔으니까 꽃길만 걸으시면서 영원히 우리 곁에서 노래 불러주세요. 다시 한번 축하해요. 사랑합니다. 건행 이라고 써주셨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매일매일 영웅님의 소식을 듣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좋아요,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나오는 가운데 동그란 모양의 전구 버튼 꾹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